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5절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15절로 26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1장 15절로 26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그리스도인과 성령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에 기록된 오순절의 성령 강림 사건은 새로운 교회의 탄생과 더불어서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이 과연 어떠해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 강림의 사건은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과 목적과 특별한 권세가 무엇인가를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성령을 경험해야 되고 성령을 체험해야 합니다. 오늘 맛디아를 뽑은 이 사건은 성령 강림을 이해할 수 있는 중요한 근거가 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흔히 성령 강림의 사건을 능력의 차원, 기적의 차원으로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잘 되지 않거나 잘 못 되거나 하면 흔히 기도하지 않아서 그렇다, 성령의 능력이 부족해서 그렇다라고 쉽게 단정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 말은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틀린 말이기도 합니다.
성령의 능력이 부족해서 일이 되지 않는다라는 말은 틀린 말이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 그런 일이 벌어진다라는 말도 맞을 수도 있지만 틀린 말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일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늘의 전능하신 힘을 얻고 세상 모든 것이 만사 형통한 사람이 되어야 했다면 굳이 맛디아를 뽑을 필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11사도로도 충분히 이를 감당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령을 소유한다거나 성령의 임재하심을 말할 때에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무엇이든지 반드시 자동적으로 가능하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 강림을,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라는 것이 영적인 간절함을 표현하는 데는 사용할 수 있지만 실제적인 삶에서는 오히려 손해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심으로 사도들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도들과 성령의 임재 충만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어떤 목표를 이루어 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이 부족해서 일꾼을 삼아 쓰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완성시켜 나아가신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셨지만 그 부르심 자체가 어떤 큰 축복인가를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심 받았으니 이 일을 해야겠다, 저 일을 해야겠다. 교회에서 어떤 일을 감당하면 야, 이것으로 내가 큰 일을 하나님의 일을 도왔다, 이런 착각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이 부족해가지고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 성령 강림이 세상적인 성공을 이루고 세상적인 완성을 이루는 능력이라면 사도행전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순교와 핍박과 억압과 어려움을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에서 부르심을 받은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다가 하나씩 하나씩 어떻게 죽어나갔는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과 승천을 목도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이루어 나가고 부르심에 합당한 자들이 천국 백성이 되기 위하여 어떻게 땅끝까지 달려갔는가를 우리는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의 오심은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를 하나님의 나라로 완성시켜 주시기 위한 것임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른 사람을 이래라 저래라 할 것이 아니라 나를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나를 하나님께서 완성시키시기 위해 성령으로 충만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변화될 생각은 하지 않고 남을 변화시킬 생각을 먼저 하면 신앙생활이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써먹어야 하겠다, 이것의 목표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무엇이 부족해서 우리를 사용해서 써먹으려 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본 선교에 무엇이 부족해서 우리를 일본 선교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교사들이 부족해서 우리를 선교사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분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없어도 완전하시며 완벽하시며 전능하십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우리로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기 위함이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심이시며 장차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려 하심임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냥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세상의 목표를 이루며 그냥 살아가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좋아하고 너무 사랑하면 세상 일을 좌절시켜 버리시고 거룩한 하나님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의 임재하심은 우리를 세상의 사람들보다 뛰어난 능력자로 만들고자 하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임재하심은 우리로 신령한 사람을 만들고자 하심에 그 목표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21절로 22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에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아멘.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완성시켜 나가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현재 위치는 완성되어 있는 완벽한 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성화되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제자들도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도 기도하며 12사도의 빈자리에 요한의 세례로부터 예수님과 함께 다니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을 뽑아 사도의 수를 채우고자 했던 것입니다. 만약 이 사도 자체가 완벽한 사람들이었다면 이 부족한 수를 채우려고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자칭 사도라 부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도의 권력과 사도의 능력과 사도의 그런 선택받은 측면만을 생각하고 사도의 자격과 목표에 대해서는 도무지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사도가 어떤 일을 하였는지, 사도가 어떤 자격을 갖추었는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 이제는 나 홀로 가야겠다, 나 홀로의 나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성령과 함께하는 나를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실 때 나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죄악되고 부족하고 연약한 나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과 함께 붙여서 나를 바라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족하여도 연약하여도 우리의 인생이 궁극적인 실패나 파멸로 갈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보배를 질그릇에 담고 있기 때문에 그 보배 때문이라도 그 질그릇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수준이나 자신의 지식에 의해서 평가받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으며 그로 말미암아 쫓겨나거나 잘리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포기되지 않으며 실패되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에 그 성령 하나님께서 거룩함에 있어서 동등되어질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땅히 예수를 닮아가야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지 못할 때에 우리의 양심이 우리를 찌르고 우리를 부끄럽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해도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시며 문을 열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심지어 공부를 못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이며, 우리의 비즈니스가 잘 안 될지라도 그것이 우리에게 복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며 섭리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써먹기 위해서 잘 살게 하시고 써먹기 위해서 건강을 주시고 써먹기 위해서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겪는 인생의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선을 베풀어 주셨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거룩하게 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시켜 나가시는가를 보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깊이 생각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완성시켜 가시는 하나님의 그 뜻 안에서 평안과 안식과 기쁨을 누리시는 시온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며 우리 이 질그릇과 같은 몸에 성령 하나님이라는 보배를 담았음을 이 시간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신령한 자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사명받은 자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 가시는 줄을 믿고 하나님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성시켜 나가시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존재로 우리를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보배로운 그 보배를 우리 질그릇에 담았사오니 하나님이 이 사실을 항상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무릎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깊이 생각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완성시켜 나가는 하나님의 일꾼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